자, 이어서 해봅시다. 자, 어쨌든 다른 사람들에게 마케팅되는 더 많은 제품들을 만들면서 and so on. 자, 그리고 계속 in a positive feedback. 자, 긍정적인 피드백 안에서. 자, 우리 지금 긍정적인 이 피드백이라는 말은 말을 잘 봐야 되는 게 여기서 함정이 있었다라고 했죠. 오, 모양을 참 못 그리네. 그렇죠. 앞에서 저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. 가봅시다. 연결을 해봅시다. 자, 그런데 어떤 positive feedback이냐면 that grinds away. 자, 우리 grind는 갈다잖아요. 없애다, 고갈시키다. 어디 있나? 뭐 이런 뜻이죠. 자, 고갈시킨다. 뭐를요? Away at the planet stock. 그 지구의 어떤 재고. 근데 뭐의 재고겠어요? 자원의 재고를 오히려 고갈시켜 버린다. 됐어요? 동사 1. 물론 주격관대 동사 1. And generates more waste. 더 많은 폐기물을 만들어내요. 그리고 새로운 타입의 waste를 만들어낸다. 자, 어쨌든 지금 안 좋은 거죠. 근데 어떤 거냐면 whose consequences, 그것들의 결과가 we only partially understand. 우리가 정말 부분적으로만 이해할 수 있는 이 waste가 될 거예요. 얘들아, 여기서 우리가 부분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라는 말은요. 완전히 그 결과의 크기를 가늠할 수가 없다, 이해를 할 수가 없다라는 말이 될 거예요. 가봅시다. 오늘 좀 못생기게 그려지네. 약간 마음에 별로 들지 않네요. 자, reflecting on the circumstance. 자, 이러한 상황들을 좀 재고해보면, 성찰해보면, The wise gorilla Ishmael. 자, 여기서 지혜로운 고릴라 뭐 이건데요. 이시마일이라는 그 고릴라가 데니얼 퀸스의 novel에 있었대요. 근데 of the same name, 그 똑같은 이름에 봅시다. 자, 그런데 얘가요. 뭐 동명이인이겠죠. Describes, 묘사한다. Modern human, 이 현대 인간을 뭐로서 표현하냐면요. 얘들아, 이런 그 어려운 지문은요 시험에 나올 수 있으니까 정리를 잘 해놔야 돼요. As prisoners of a mother culture. 뭐 엄마 문화, 여기서는 우리 어머니 문화라고 해봅시다. 자, 어머니 문화의 어떤 재소자, 수감자, 알죠? 수감자로서 묘사를 한대요. 근데 뭐 되어 있는 employed in a prison industry. Prison industry 하면 여기서는 감옥 산업이겠죠. 감옥 산업에 종사되면서 consuming the world. 이 세상을 소비하는 이 사람으로서 묘사가 되고 있다. 자, 이거가 의미하는 거 한번 봐봅시다. 답은 4번이었고요. Trapped in an endless cycle. 갇혀있다. 어디에? 끝없는 어떤 사이클에 갇혀있다. 지금 어떤 사이클이 지금 계속되고 있죠? 경제 성장을 하니까 새로운 욕구가 계속 창출되고 그거로 인해서 제품을 만들게 되니까 자원을 더 많이 쓴다 이런 글이었잖아. 소비의 어떤 끝없는 사이클 and resource exhaustion. 그렇죠. 우리 이 자원 고갈과 관련된 내용이었어요. 갑시다.